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가희 크림 진짜뽕을 어, 먹방을 해볼 거예요. 근데 제가 왜 여기에 있으려면요. 제가 오늘 미술학원 가는 날인데요. 그런데 일단 미술학원 다 갔다 와가지고 어, 그럼 진짜뽕을 살 거예요. 진짜뽕을요. 어, 그럼 진짜뽕 만들 때는 우유와 치즈가 필요한데요. 우유는 집에 있어서요. 치즈랑 진짜뽕을 어, 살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미술학원을 갈 옷을 입을 건데요. 어, 미술학원 갈 때 옷 뭐 입을지 어, 보여줘서 만나요. 안녕. 편집. 자, 제가 이제 미술학원을 갈 거예요. 그럼 이제 옷을 갈아입을 건데요. 제가 입을 옷은 이거를 입을 거예요. 이 옷을요. 그러면 이 옷 다 갈아입어서 만나요. 안녕. 편집. 짠, 제가 옷을 다 갈아입었어요. 양말도 다 신고 시계도 다 했어요. 그러면 이제 미술학원 갈 거예요. 그럼 이제 미술원 다 갔다 와가지고 진짜뽕이랑 치즈를 다 사가지고 집에 와서 만나요. 안녕. 편집. 제가 미술학원 다 갔다 와서 음, 치즈랑 진짜뽕을 샀어요. 근데 만들어 볼 건데요. 나 그 진짜 뽕이 있어요. 근데 치즈도 여기에 있답니다. 그럼 이제 만들어 볼까요? 구구. 일단 엄마가 지금 설거지 하고 있어서 일단 만들어 볼게요. 설거지 다 끝나고 다 만들어 볼 겁니다. 편집. 자, 제 크림 진짜뽕을 다 만들었어요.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. 우유와 치즈와 같이 만든 크림 진짜뽕. 빨리 먹어볼게요. 오, 진짜 뽕 있어요. 빨리 먹어보고 싶네요. 일단 먼저. 음. 이제 라면을 먹어볼게요. 아, 매운 거 아닌가요? 조금만 먹어볼게요. 안 뜨겁겠죠? 음, 뭔가 조금 맵지만 맛은 좀 있는 것 같아요. 맵다. 음. 아, 조금씩 먹어야겠네요. 조금 매워요. 연기. 연기가 나네요. 다시 먹어볼게요. 음, 그 맛은 맛있어요.
음. 치즈 느낌도 나면서 왠지 맛있어요. 계속 먹게 되네요. 꼭 이걸 먹어야 그래야지 조금 나아진 것 같아요. 음. 이렇게 조금 한 가닥 이만큼 정도 먹네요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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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핀도 꽂고 스틱도 발랐어요. 이건 어린이 스틱인데요. 촉촉해지고요. 좀 촉촉해지고 이쁜 색도 나와요. 이렇게 이쁘게요. 오, 제가 이걸 바릅니다. 거의 원래는 그냥 립스틱도 있는데 그걸 원래 덧쓸 때 바르고, 그리고 촬영할 때는 어, 더 촉촉하게 이쁘게 하려고 이걸 많이 발라요. 이제 또 먹어볼게요. 음. 음. 많이 맛있네요. 그냥 한번 많이 먹어봐.
일단 이, 이가, 이까지 먹어주면 그래도 이까지만 할게요. 오늘 영상은 끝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꼭꼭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.